여러분들 안녕, 유담이에요.
안녕, 안녕. 지우예요. 오늘 과자 먹방 할 건데 잠깐만요.
지우형과 유담이 과자 먹방 무슨 과자게요?
맞춰보세요. 일, 앞 글자 알려줄까요? 후.
푸! 맨 마지막에는 스!
응.
스. 자, 십 초, 십 초 줄 테니까 맞춰보세요.
오 초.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영, 땡!
영. 땡!
자, 쿠크다스!
정답은 쿠크다스! 잠깐만요. 응?
어? 아, 이거 잘못됐네. 이렇게 해야죠. 아, 아, 뭐야.
<laughs> 거꾸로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럼 아니. 일단 쿠크다스예요.
쿠다스.
저희가 이렇게.
과자 모습을 한번, 과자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. 과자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.
이건 많이 먹어봤을 거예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알 거예요. 자, 봉지 뜯는 에이에스엠알.
모르는 사람도 있죠. 와, 소리 겁나 좋아. 부스러기.
저리가.
와. 어디까지 좀 보여주세요. 내 거 어디 있어? 내 거 어디 있어?
이거 지울 거예요. 이게 제 거고. 제 건 부서졌어요.
한번 먹어. 잠깐만요. 저도 좀 놔야지. 일단, 일단 소리.
네, 에이에스엠알. 뭐 하세요?
응? 음.
맛있어요, 쿠크다스. 너무 맛있기 때문에 음.
음. 근데 잠깐만요. 아까 왜 이렇게 하는지 알아요? 좋아요 눌러주라고.
너무 맛있어가지고
어디 가요? 설마?
하나 더.
하나 더!
One more.
뭔 하나 더! 응.
뭐 하세요? 봉지를 뜯어먹고 있어.
<laughs> 맛있다, 봉지.
헐. 여러분들 이거 봐요. 우와.
비닐 먹어보세요, 한번.
일단 죽어요.
음? 와, 왜 그 지금 말해요? 다 했는데 뭐예요, 전?
아니, 더 먹어요.
네?
아니, 더 먹을래요?
잠깐만요. 음, 저번에 그럼 저점의 편의점에서 삼천 원으로 사온 먹방을 해볼게요.
나중에요.
무슨 소리? 이거 하나만 더 찍자 이거 하고. 네? 뭐 찍을까요?
짜파게티 먹방.
응?
짜파게티 먹방.
오케이. 유담이나 비누 한번 먹어보세요. 꿀맛이에요.
자, 그럼 여러분들 안녕.
안녕.